어, 어, 손무대. 야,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아, 아, 올릴 수 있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거 어떻게 올리냐면, 이것도 팁이긴 한데, 좀 총 이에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 누르시고, 이거 공유를 누르실 때 전투 기록 이거 연속을 누르시면 돼요. 연속 누르시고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다 올라가요. 음, 비밤님 엠브이피 유저시구나. 음. 어, 어, 요건 무손실은 아닌데? 무손실은 아닌데. 아, 근데, 어, 잘 싸우네. 아, 손무 페리클레스의 안토니스. 아, 저랑 비슷하네요. 생각이 비슷하시네. 저는 이제 여기 이순신으로 하려고 했거든요. 아, 요 정도구나. 그럼 이순신 넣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이순신 할 생각은 없으신가요? 이순신 하면 데미지 이순신도 더 잘 나올 텐데. 물론 좀 단단하지 못하겠지만. 음, 문무겸비 전역정복. 전역정복 딜이 잘 나오는구나. 음, 손무를 가야 되나? 한니발 빼고. 사실 좀 저는 투머치긴 하거든요, 제 거. 둘 다 힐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히려 힐이 잘 안 나와, 구조가. 둘이서도 그냥 하나한테 힐 몰아줘도 되는데 제 거랑 비슷, 비슷하시네요. 비슷비슷하시네요, 느낌이. 근데 제 거보다 약간 좀 더 이제 상위호환이다, 그죠? 핵심이 많이 들어간. 다시 한번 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보시죠. 아, 십 레벨 타일. 아, 일단 이 덱이 좋은 게, 저도 일단 이 군으로 키우고 있는데 좋은 게 상대에 대한 씨씨기에 대해 좀 이제 단단한 편이다 라는 거. 그리고 마르쿠스 안토니우스가 좀 이제 제가 쓰는 이순신보다는 좀 더 단단하죠. 얘도 또 뭐 받을 때마다 반격하는 그런 느낌도 갖고 있고, 그죠? 피해 삼 회 입을 때마다 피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굉장히 나쁘진 않습니다. 스킬을 대신 맞아주면서 그 맞은 만큼 또 반격을 하기 때문에 횟수가 또 많죠. 지금 보시면 요거 세 개 다 핵심인 거 아시죠? 여러분? <laughs> 세 개 다 핵심입니다. 어, 요거 미학습으로 뜨는데 왜 이러지? 어, 왜 이럴까? 근데 아까 통계 보면, 어? 버그구나. 음. 여기도 안 뜨네. 나도 결국은 손무를 뽑아야겠다. 손무를 뽑아야겠어. 저랑 느낌 비슷해요, 요거 보니까. 아니, 근데 이게 받는 피해 감소를 아예 안, 안 넣으셨구나. 아, 이거 마지막은 뭐 넣으셨어요? 스킬? 전역 정복 밑에. 나도 그냥 이렇게 할까? 받는 피해 감소가 없어도 되려나? 힐이 워낙 좋으니까, 그죠? 둘이. 음, 그럼 저도 덱을 하나 더 팔 수 있긴 하거든요. 음, 어, 좋습니다. 이렇게 싸운다고 합니다. 역시 페리클레스야. 역시 손무야. 어?
저기다 저는 이순신 하겠습니다. 이순신 하게 되면, 아, 취약점 공략 하나는 넣으셨구나. 받는 피해 감소. 어, 취약점 공략이 상대가 주는 피해 감소죠. 아, 잘하시네 샘리님. 아마도 요거 때문에 그러신 거죠? 아군이 받는 피해 감소 요게 중첩이 안 되나요 혹시? 그러니까 이십일 일차에 손무 줘가지고 저는 그래서 지금 고민인 게 제가 한 만 이천 정도 모았거든요, 다이아를. 오늘 전시회가 이제 저 클레오파트라인데 그걸 뽑을까 고민 중이에요. 이십일 일차에 손무 나오고 지금 한니발도 나쁘지 않거든요. 한니발 쓰고 있는 게 어, 피감 중요해요. 피감 중요해요. 혹시 그런 의도로 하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요거를 이 자리만 이제 저걸 쓰신 게 취약점 공략 쓰신 이유가 손무가 주는 이 받는 피해 감소 때문인지 중첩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하신 건지 이거 좀 궁금합니다. 삼백오십 써서 노시안입니다. 일단 제가 볼 때 한 오백은 써야 신화 나오는 것 같아요. 평균 그 어떤 저 뭐야 천장으로 하잖아요. 이십 뽑 하면 뭐 오성 나온다 그랬던가? 계산해보면 한 오백은 써야 나오지 않나. 음, 한 명밖에 적용이 안 된다고? 음, 그러면 나머지 한 명도 받게 하려고 한다고? 그러면 사실 원래 이 취약점 공략이랑 저 파비우스를 같이 쓰잖아요. 보통 같이 쓰는데 저거를 전역 공략으로 쓰신 이유가 있나요?
인간 세계를
저는 그냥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받는 피해 감소, 주는 피해 감소 이거 두 개 가지고 좀 단단하게 더 하려고 하는데 어, 그것도 이유를 좀 알고 싶습니다. 저랑 느낌 비슷한데 저는 이제 조금 소과금러, 중과금러라고 해야 되나? 어, 씨비티에서는 중과금러. 요렇게 이렇게 되면 핵심 두 개니까 그나마 이렇게 되는 건데 저보다 좀 상위환으로 보입니다. 확실히 아, 좋은데요. 확실히 손무 좋네. 아, 참 재밌다. 페리 같은 경우 많이 때릴수록 디피에스가 올라가다 보니까 아, 그 횟수를 노리신 거구나. 받는 피해 감소보다 좀 더 공격적으로. 오케이. 아, 나도 좀 그렇게 해봐야겠다. 어, 바피감을 좀 빼고 때리는 횟수를 좀 더 올려봐야겠네. 어. 어.
최선을 다하겠소.
그러면 덱을 하나 더 짤 수 있거든요. 사실 좀 투머치이긴 하거든요. 지금 보면 힐도 너무 많아가지고 둘이. 음.
놈들에게 제대로 싸우는 법을 보여줬소.
그리고 얘도 이제 얘는 알프스를 넘어서가 아예 받는 피해 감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도 뭐 아예 두 개 빼고 여기다가 이제 딜을 넣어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잘 봤습니다. 아, 좋네요. 덱 좋습니다. 십 토를 어, 확실히 한, 한 부대로 잡을 수 있다라는 거 굉장한 이점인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요렇게 이만 육천칠백으로 시작해가지고 끝날 때 이만 천, 아니다, 이거 끝날 때는 만 육천칠백칠십칠로. 다만 이 게임은 사실 부상병 비율이 되게 높은 편이라 사실 사망이 크지 않아요. 이거 이렇게 좀 싸우면은. 아무튼 여기까지 어, 비밤님 덱을 한번 봤습니다.